안 보는 사람이다.
안녕하세요. 글과 그림으로 리뷰하는 그림 리뷰어 층간소윤입니다. 나는솔로 십이 기 모쏠 특집 재밌게 보고 계신가요? 십오 세까지만 모쏠이었던 저는 출연자분들의 순수함에 감탄하기도 하고 신기해하기도 하면서 즐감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다들 왜 모쏠일까 분석하다 보면 시간이 순삭이에요. 오늘은 남자 출연자분들이 왜 모쏠인지에 대해 그림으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출발해봅시다. 준비물은 백지 그리고 철벽.
해당 영상의 나는솔로 출연자들에 대한 이야기는 과학적 근거가 전혀 없으며 저의 주관적인 해석과 여기저기서 줍줍한 의견들을 섞은 결과물입니다. 재미로만 봐주세요.
출연자들이 한 명씩 등장할 때 다들 너무 멀쩡해서 놀랐던 기억이 납니다. 인물이 출중한 분도 있었고 성격이나 조건이 매우 좋아 보이시는 분도 있어서 왜 다들 솔로인지 의아했었거든요. 광수는 자기소개 중 모솔은 우리의 선택이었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연애를 못해서 모쏠이 아니라 자기 일에 집중하느라 안 했다는 거였죠. 그렇다면 이분들은 모두 자발적 모쏠인 걸까요? 광수는 소개팅 스무 번 넘게 했다는 걸 보면 꼭 그런 것 같지는 않습니다만 저는 모쏠이 꼭 선택이라기보다는 기회가 없는 환경이거나 눈이 높거나 소극적이거나 또는 혼자서도 너무 잘 지내서 굳이 연애가 필요 없는 삶을 살다 보면 얻어지는 타이틀이라고 생각합니다. 프로레슬러 외길을 걸어온 영철의 경우 사람 좋아 보이면서도 정확한 판단력이 돋보이고 유머 감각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소개팅 시장에서 인기가 있을 법한데 주변에 여자도 없었을 것 같고 일부러 연애를 할 기회를 만들기도 어려운 삶이었을 것 같습니다. 이분은 모쏠을 선택한 거라고 볼 수도 있을까요? 영철을 보자마자 떠올랐던 하비에르 바르뎀을 그려주겠습니다. 챔피언 벨트도 코디해주었습니다. 제가 이번 기수에서 가장 응원하는 출연자인데 고독정식을 먹게 되어서 마음이 안 좋습니다. 그럼 고독정식 짜장면의 면발을 운명의 붉은 실로 살짝 바꿔줄까요? 그리고 짜장면으로, 아니 운명의 붉은 실로 신나게 수타면을 뽑는 장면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스코어로 가장 많은 표를 받은 영호는 혼자서도 너무 잘 지내서 굳이 연애가 필요 없는 유형에 해당하는 것 같습니다. 나는 솔로에 나온 것도 지인분들이 신청해줘서 나왔다고 했었죠. 빵집 순례, 커피, 사진 등 취미도 굉장히 많은 영호입니다. 취미생활도 많고 세세한 성격이라 늘 머릿속이 바쁠 것 같아요. 정숙이 영호를 본인의 이상형인 하얀 원숭이상에 부합한다고 했었는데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습니다. 빵과 커피를 즐기면서 사진을 찍느라 바쁜 하얀 원숭이를 그려주었어요. 잡음 일도 없는 삶을 살아왔을 것 같은 상철은 도인의 포스마저 풍기는 것 같습니다. 없으면 없는 대로 있으면 있는 대로 순응하는 성격이 상대방에게는 소극적으로 보였을 것 같아요. 긴 시간을 두고 보면 가장 진국일 가능성이 높은 출연자라고 생각합니다. 상철 그 잡채인 고요한 호수를 배경에 깔아줄게요. 수학 영재반 강사인 영수는 멘사 회원이라고 합니다. 실제 아이큐와 연애 아이큐는 별개인가 봅니다. 영수는 남중 남고를 나와서 여자랑 대화하는 것 자체가 어색하다고 합니다. 기회가 없는 환경과 소극적인 태도, 그리고 방탈출 과몰입이 합쳐져서 모솔나라에 도달한 것으로 보입니다. 저의 마음을 복잡하게 만들었던 영식.
끼와 재주가 넘칩니다. 이성 동성을 불문하고 인기가 많을 것 같은데 모쏠 특집에 나온 이유는 연애 이꼴 결혼이라는 결혼관 때문에 아직 적합한 연애 상대를 못 만났던 것 같은데요. 누가 봐도 빼박 예체능인으로 타고났음에도 신학대를 졸업한 것을 보면 아버지의 뜻을 존중하며 살아온 것 같습니다. 연애도 이와 절충되는 상대를 고려하다 보니 아직 못 만난 게 아닐까 조심스럽게 추측해봅니다. 굳이 비유하자면 갑각류 알러지가 있는데 유서 깊은 대게 명가에 태어나는 바람에 대게찜을 좋아해야 하는 슬픈 운명 같달까요. 무슨 소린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대게를 그려주겠습니다. 영식이 진정한 사랑을 찾길 기도하며 기도하는 대게로 그려주겠어요. 광수는 각자 알아서 생각하기로 합시다. 배경은 옥순이 자기소개 때 이야기한 미소의 색깔로 칠해주겠습니다. 사실 미소의 색깔이 뭔지 모르겠어서 아무 색이나 칠했습니다. 낙관을 찍어주면 완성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더욱 쫄깃한 그림으로 보답하겠습니다.